네, 코로나19 여파로 지역 경제가 타격을 입고 있다는 소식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달이 앞으로 다가온 4.15 총선의 선거 열기도 예전만 못한 상황입니다. 여러 예비 후보 선거 캠프들도 유권자들의 시큰둥한 반응에 선거 활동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두 달 앞으로 다가온 4.15 총선. 하지만 상당수 시민들의 선거에 대한 관심은 시큰둥하기만 합니다. 직접 만나본 시민들 중 많은 수는 코로나19에 대해 온 이목이 쏠려있는 마당에 선거까지 신경 쓸 여유가 있겠느냐는 반응입니다. 코로나19로 손님이 줄어 장사가 어렵다며 지금 중요한 건 선거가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라고 말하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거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죽겠습니다. 가게 장사들도 안 되고 선거 생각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선거 어떻게 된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각 지역 예비 후보들도 선거 활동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고 여러 사람이 모이는 장소도 적은 데다 악수를 건네는 등의 신체 접촉도 쉽지 않아 애로사항이 많다는 설명입니다. 여러 선거를 치러봤지만 이번 선거 같은 경우는 처음이라는 선거 캠프도 있습니다.
이게 신종 코로나 발병한 이후 선거운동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저희들 선거운동복을 입고 후보가 나가서 명함을 뿌린다거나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운동복을 입고 나가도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시는 유권자들이 많으셔서 참 어려움이 큽니다. 그런 현실적 한계를 갖고 있어서 예년과 참 다른 선거운동 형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코로나19 사태. 선거 열기마저 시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임세혁입니다.